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를 이 땅의 빛으로 소금으로 의롭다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영적인 시스템으로 응답되어짐 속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천국 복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말씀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빛이요 생명이라 하셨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처럼 오늘 주의 말씀이 우리의 육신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입혀지는 축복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 성취되어지는 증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는 시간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성령에 우리가 감동을 받는 시간이 기도 시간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이 천국 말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려고 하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야 됩니다.
여기 마태복음 십이 장, 우리 지난, 지난, 지난주 말씀이었죠. 더러운 귀신이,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 그러면서 다시 들어가려고 보니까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더 악한 귀신을 전부, 자기, 자기 자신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고 수리되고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누구를 대표하는 얘기일까요? 이것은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들, 유대인 지도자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우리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으로 뭔가를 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율법의 말씀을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자꾸 기준 삼아서 갱신해 나가고 치유받으면 이렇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사실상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의인들이었습니다. 굉장히 존경받을 만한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 속에는 누가 있었냐면 귀신이 있었습니다. 귀신이 있었고 귀신이 결국은 견디지 못하고 떠나갔는데 다시금 이 사람 속에 누가 들어옵니까? 일곱 귀신 더 악한 것이 그 속에 들어가는 사태가 벌어져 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불신자들의 능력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네피림과 또 삼 단체에서 실제로 이 네피림 시대에 많은, 이 많은 사람들이 명상을 하고 이렇게 할 때 거기에서 벌어지는 영적 사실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굉장한 초능력도 나올 수 있고 사람들이 말하는 무한대의 힘, 그런 것들에 대하여 우주의 능력, 이런 것들에 대하여 사람들이 실제로 지금 삼 단체에서 여기에 이 힘에 집중을 하여서 실제적으로 아예 전에는 모르고 그렇게 혹시 하다가 귀신 들려서 이상하게 끌려가고 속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아예 무속인들 보십시오. 이 힘에 집중하거든요. 자기가 섬기고 있는 그 귀신을 충만하게 받아들여서 자기 자신을 그 사람들 할 때 어떻게 하죠? 함부로 술 먹고 뭐 담배 피고 자기 자신을 나태하게 만들고 그렇게 안 합니다. 이 사람들이 기도하러 들어갈 때에는 정말 목욕저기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한된 공간 안으로 그러려고 하니까 산기도 들어가, 산기도를 들어가기도 하고 심지어 곡기를 끊고 금식하며 기도하기까지 하고 이렇게까지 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정말 귀신의 힘으로 충만해져서 그렇게 해서는 이제 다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점을 봐주고 실제 예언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바리새인들이 지금 의도했던 안 했든 분명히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이 힘이 분명히 칠 배가 더 강해지면 거기에서 나중에는 더 심각하게 멸망이 올지 모르지만 당장은 능력이 나타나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한 성공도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 앞에 증거를 보일 수 있을 만큼 결과물들이 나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 가면 그 심각하게 거기에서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쏟아져 나오는 거죠. 이런 사실들에 대하여 대부분의 신자들은 눈치도 못 챕니다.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지금 삼 단체에서 명상운동을 가지고 굉장히 여기에 지금 집중을 해서 아예 접신 쪽으로 모든 방향을 틀어서 그렇게 가고 있는 사단의 서밋들이 지금 이 시대를 움직이고 있는 시대로 점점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귀신이다 뭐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귀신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뭔가 지금 자기들이 영적인 힘을 받아들였는데 그 결과가 뭘로 나와요? 그 결과가 대단한 성공으로 나오거든요. 그 결과가 대단한 작품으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마약도 막 권유합니다. 왜 마약을 권유합니까? 그 마약을 함으로 해서 거기에서 대단한 결과물들이 어쨌든 도출되어져 나오니까, 그러니까 마약도 해보라는 겁니다. 종종 프로스포츠 선수들 가운데 금지 약물 이 복용했다가 그게 나중에 이제 결과로 도핑 테스트에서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 사람들 그거 하면 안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자기들 사이에서는요, 공공연하게 안 들키면 된다. 그래서요, 그걸 도핑 테스트를 통과할 만한 그런 아슬아슬한 약들을 계속 먹는 것입니다. 그렇게 먹고서는 그걸로 좋은 결과들을 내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모두가 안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누군가는 똑같은 실력 속에서 똑같은 노력 속에서 뭔가 요 일 퍼센트, 뭔가 요 영 점 몇 프로를 요 단계를 돌파하면 거기에서 이제 다른 등수가 나오고 결과가 나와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뭐든지 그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명상도 좋고 마약도 좋고 뭐가 됐든지 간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라면 심지어는 불법도 행합니다. 아니, 불법도 행하는 사람들이 뭔들 못하겠습니까? 근데 그 배후에는 결국은 누가 역사합니까? 실제로 귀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실제 지금 바깥의 세상 속에서는 사단의 나라에 굉장한 지금 종교들이 일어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음란 세력들, 많은 지금 흑암 경제들, 흑암 문화들, 흑암 정치 이런 것들이요, 실제로 지금 현장에는 덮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우리 렘넌트들이 또 우리 산업인들이 그 현장에 들어가서 뭔가를 해낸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어려운 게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인간관계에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잘해주고 못해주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이 나에 대하여 올바르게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아니, 일단 자기가 정해놨어. 쟤는 옛날에 제가 저의 안면에 약간의 모습만 보고 쟤는 뭐 어떻다 저떻다.
그 말을 도무지 믿어주지도 않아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항변을 해도 하, 아무도 제 말을 올바르게 받아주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이해도 못하고. 그 왜 그렇습니까? 그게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가는 사이에 이미 그 영적 상태, 생각, 마음 전부 이미 사단이 원하는 대로 각인뿌리 체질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신앙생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 지금 올해 나와 있는 모든 사람 그리스도 듣게 하라, All in, all out, all change, 이런 말씀들이 우리 마음에는 실상 크게 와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이십오 시? 그게 뭐야? 지에스 이십오는 알겠는데, 그죠? 진짜 이십오 이게 뭐야? 아니 이십사도 이제 뭐 그게 그 단어가 뭔지 대충 알겠는데 이십오는 또 뭐야? 영원? 사실 영원이라는 것은요, 차라리 뭐 영원한 거니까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몰라도 크게 우리한테는 와닿질 않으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이십오는 정말 알아야 되거든요. 이십오 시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로 일어나는 그 응답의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면 사실 어려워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이게 깨달아지느냐는 겁니다. 이게 내 마음속에 실제로 와닿냐는 겁니다. 지금 천국 말씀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은요, 알지도 못해요. 자신들이 마귀 자녀라가, 너희들은 지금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요, 자기들은 상상도 못한 얘기거든요. 자신들은 자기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오면 자기들에게 잘했다 할 줄로 그렇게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말씀을 붙잡고 나름대로 정결하게 깨끗하게 정말로 교회를 지켜내고 이 민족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정말로 대변해서 그들 앞에 본을 보이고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자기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오시면 자기들은 당연히 칭찬받고 당연히 좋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렇게 성공 가도를 달릴 것이라고 의심하지, 의심한 적이 한 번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메시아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오셔서 던지는 말마다 니들은 결국은 마귀 자녀요, 니들은 귀신이 충만한 자들이요, 회칠한 무덤이요, 독사의 자식들이요, 악한 세대요, 음란하고 악한 세대요, 이렇게 메시지를 던져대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욕도 사실은 그게 욕인지를 알아먹어야 사람이 회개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사실 욕도 알아듣지 못할 만큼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제가 깨닫지 못하는 간혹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있으면 조금 독한 말을 해주거든요. 그 독한 말을 들으면 아, 진짜 목사님이 너무 지금 이게 다급해서 독하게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들어야 되는데 목사님이 자기한테 섭섭하게 한 것만 기억 남아요. 그런 친구들도 많이 봤습니다. 지금요, 이게요, 영적 사실 모르면, 영적인 감각이 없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아예 욕도요, 욕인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자기들한테 예수가 반감을 갖고 있구나. 마치 우상숭배를 거부했던 일제시대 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우상숭배를 거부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깨달았냐면, 아, 얘네들이 지금 우리 일본을 반대하는 거구나, 이렇게만 알아들은 거예요. 그게 지금 그 말이 아니거든요. 우상숭배하면 너희도 망하고 우리도 망하고 다 같이 망한다는 뜻으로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들리질 않는 거예요. 얘네들이 우리를 반대하는구나, 이렇게만 알아듣는 거죠. 우리가 정말 영적 사실을 못 알아들으면 우리가 기도할 리가 없습니다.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밤에 우리가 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할 터인데 이 기도 시간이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하게 와닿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땅은 틀림없이 사단의 나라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사단의 나라를 점령할 자는 이십사 시 속에 있는 자들을 통해서는 불가능합니다. 얼마나 불신자들이 지금 이십사의 모든 삶을 장악해 들어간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십사 세계 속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불신자들이요, 엘리트의 규모를 갖추고 성공자의 규모를 갖추고 엄청나게 많은 시스템들과 과학을 발전시켜서 지금 꺼지지 않는 이십사 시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편의점, 뭐 많은 뭐, 예? 중요한 기관들 이십사 다 돌아갑니다. 실제로 온라인상에서는요, 이십사 시 삼백육십 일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손대지 않아도 이미 이십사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얼마만큼 그들과 경쟁해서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하거든요. 재벌들은요, 일하지 않아도 이미 이십사 계속 돈이 모이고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분야이든지 이십사 시스템으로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걸 넘어서서 아예 완전히 그 이상의 이십사 세계를 정복할 그 경쟁이 원체 이제는 그게 다 내놓으니까 공부하는 법, 성공하는 법 엄청나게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정보가 이제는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런 속에서 뭔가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거죠? 명상. 세계 최고의 기업인 구글, 이런 데서 명상을 도입한 겁니다. 그래서는 명상 선생을 초청하고 실제 명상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거기에 제자들을 붙이고 거기에 이제 명상에 실제적으로 이제는 마스터된 그런 일꾼들을 각 파티에 세워가지고 실제 또 그런, 그런 제자들을 또 일으켜 세우고 그렇게 해서는요 명상 시스템으로 아예 많은 기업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도 실제 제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드라마에도 나올 만큼 뭐 영화에는 뭐 비일비재하고요. 그럴 만큼 실제 기업의 이 총수들 또 정치인들 누굴 끼고 있습니까? 무속인들을 끼고 있거든요. 본인들이 직접 못하니까 그런 힘을 갖고 있는 무속인들을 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무속인을 끼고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본인이 아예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그걸 날마다 모여서 매일매일 모여서 그렇게 그걸 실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 교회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교회가 힘이 있을 수 있을까요? 거기에서 수많은 영적 문제들이 쏟아져 나와서 정신 문제가 쏟아져 나와서 그게 뭔지도 모르고 눈치도 못 챈 채 우리 후대들은 거기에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고 많은 성도들은요 이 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끌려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과연 막아낼 수 있을까요? 슬그머니 교회도 점점점 힘을 잃어버리고 어디서부터 문제가 된지도 모른 채 그렇게 교회도 문 닫고 성도들도 병들어버리는 하나님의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깨닫고 그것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져 버리는 시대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밤에 마음에 정말 이 말씀을요 심각하게 깨닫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 귀신 들린 자들, 귀신에게 잡혀있는 자들이 알아들을까 봐 무엇으로 말씀하신다고 얘기합니까? 비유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천국 복음은 귀신 들린 자들이 알아들으면 절대 안 돼요. 불신자들이 알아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 비고 청소되고 이 지금 수리된 이런 사람들이 알아들으면 당장 달라집니다. 우리 다락방 메시지 오히려 지금 규모가 제대로 갖춰져 있는 그런 교회 목회자들이 갖다가 쓰니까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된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이분들은요, 규모가 갖춰져 있어요. 실제로 이분들은 굉장히 볼 때에도 목회자의 어떤 아름다운 규모들이요, 갖춰져 있는 상태에다가 이 메시지를 갖다 쓰니까 교회가 굉장히 힘을 얻는다는 겁니다. 저는 그걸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비고 청소되고 수리된 그 상태, 그것은요, 아주 좋은 그릇입니다. 얼마나 좋은 그릇인지 몰라요. 거기에 귀신이 담기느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느냐, 그거거든요. 우리가 영적인 문제로 막 시달리고 그것은요, 벌써 지저분한 그릇입니다. 그렇죠? 우리가요, 욕심에 막 시달리고 벌써 그것은요, 굉장히 뭔가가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엘리트들은, 이 바리새인들은 그런 거거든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울 사도입니다. 바울 사도 같은 인물은 정말로 대표적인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어 있었던, 정말 율법으로는 흠이 없었던 그런 인물이요, 어느 날 거기에 성령의 충만함을 딱 받고 나니까 이때부터요, 뭐 금상첨화죠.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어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비록 갈릴리 어부들 출신들 같고 당장 저부터도 뭐 별 볼 일이 없는 그런 목회자이지만 정말 우리 후대들만큼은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이 비밀들을 어려서부터 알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정말로 마가다락방 교회처럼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로, 그래서 정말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십오 시의 증거들을 가지고 그렇게 현장 살리는 교회로 가도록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우리가 그래서 잠시 같이 기도할 때 정말 이 영적인 사실들을 우리가 영적 세계를 보면서 우리가 영적 준비해야 되거든요. 하나님, 우리의 과거 최고의 발판으로 하나님 제가 찾아내겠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든지 그 과거 속에서 연결되어 있는 오늘의 모든 만남, 사건, 나의 상황, 나의 건강, 영적 상태, 모든 것 상관없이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거 찾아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가 모든 사람을 살리는 기도 이십오 시로 꼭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나의 입술을 통하여 정말로 꿈을 말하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말할 때, 이 최고의 그림을 그려낼 때 그 씨브이디아이피가 최고의 작품으로 나와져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증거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밤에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 그리스도 듣게 만드는 그 문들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